웃으면서 하나님을 향하여 웃으면서 기쁜 마음으로 오늘 십일월 십구일 성남 반석교회 행복축제를 시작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사도신경 하시고 찬양으로 영광 돌리겠습니다. 화면에 있는 사도신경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축제는 많은데 가을이 되면은 곳곳마다 축제가 많아요. 근데 왜 하필이면 행복 축제일까요? 제가 생각해 봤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시고 우리가 제일 행복하게 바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오늘 그 행복을 한번 경험하시고 다양한 찬양과 시와 말씀과 그런 다양한 시간을 통해서 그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행복을 맛보는 것을 경험하기 위해서 행복축제를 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어, 찬양을 우리 문동현 목사님과 함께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예, 같이 찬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서로 축복합니다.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받고 있지요. 애초부터 시작된 하나님의 사랑, 우리의 만남을 통해 열매를 맺고 당신이 이 세상에 존재함으로 인해 우리에게 얼마나 큰 기쁨이 되는지. 당신은 사랑받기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 받고 있지요. 애초부터 시작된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의 만남을 통해 열매를 맺고 당신이 당신이 이 세상에 존재함으로 인해 우리에게 얼마나 큰 기쁨이 되는지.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당신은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 받고 있지요. 할렐루야.
네.
여러분, 오늘 귀한 날 축제 날인데요. 추수감사절로 또 지키게 되어지는데, 여러분 이렇게 같이 오늘 귀한 자리 함께 있는데 마음, 마음을 바늘구멍만 열어주세요. 얼만큼요? 바늘구멍만큼만. 네, 아주 딱 닫아버리면은 진공 상태로 딱 닫아버리면 들어갈 곳이 없는데 바늘구멍만 열어주시면 거기에 하나님이 여러분 마음속에 들어갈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러면 하나님 만나게 되어져요. 여러분 하나님 만나면 여러분 인생이 바뀌어집니다. 제가 만난 하나님, 또 여기에 하나님을 다 만난 분들이 계세요. 그분들이 또 이렇게 오늘 함께 했고 오늘 처음 오신 분도 계실 것입니다. 예, 얼만큼 열어주시라고요? 바늘만큼만. 할렐루야.
아멘.
아, 오랫동안 모든 죄 가운데 빠져 더럽게 한량없던 같이 찬양드리겠습니다. 입을 열고 찬양합니다. 오랫동안 모든 죄 가운데 빠져 더럽기가 한량없던 우리들 아무 공로 없이 구원함을 얻어 하나님의 자녀 지금 되었네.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보혈로서 정결하게 씻겨 죄악에서 떠나 몸이 되었고 세상 근심 그름 간 곳 없어지니 하나님의 빛이 영화로 주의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주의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할렐루야.